통일교 교주 한학자 총재가 오늘 새벽 결국 구속됐습니다. 김건희 특검팀이 수사 개시 팔십여일 만에 윤석열 정부와 통일교 간 유착 의혹의 정점에 있는 한 총재의 신병을 확보한 겁니다. 특검은 또 일 차 수사기한 만료를 닷새 앞둔 오늘 수사기간 연장을 결정하면서 남은 수사에도 속도를 올리고 있는데요. 사회부 박인 기자 연결해 자세한 이야기 들어보겠습니다. 박 기자.
네, 저는 지금 광화문 김건희 특검 사무실에 나와 있습니다.
네, 통일교 한학자 총재에 대한 구속영장이 오늘 새벽에 발부됐죠?
네, 오늘 새벽 서울중앙지법 정재욱 영장전담 부장판사는 증거인멸의 우려가 있다며 한 총재에 대한 구속영장을 발부했습니다. 어제 약 다섯 시간 동안 구속 전 피의자 신문을 받은 뒤 서울구치소에서 대기하던 한 총재는 영장이 발부된 오늘부터 같은 곳 독방에서 수감 생활을 시작했습니다. 특검이 통일교의 우두머리인 한 총재의 신병을 확보한 만큼 남은 통일교 관련 의혹에 대한 수사도 속도가 붙을 전망입니다. 한 총재는 국민의힘 권성동 의원의 불법 정치자금 일억 원을 전달한 혐의와 김건희 씨의 샤넬 가방 등 금품 팔천만 원을 교부하고 통일교 각종 현안을 청탁한 혐의를 받습니다. 반면 한 총재의 비서실장이자 통일교의 이인자로 불리던 정모 씨의 구속영장은 기각됐습니다. 법원은 공범 소명이 부족하고 책임 정도에 대해 다툴 여지가 있으며 방어, 방어권을 보장할 필요가 있다고 기각 사유를 밝혔습니다. 특검은 정 씨에 대한 기각 사유를 분석하고 영장 재청구 여부를 검토하고 있습니다.
네, 박 기자. 그럼 통일교 관련 의혹은 모두 수사가 끝난 건가요?
아닙니다. 이천이십이 년 대통령 선거와 이천이십삼 년 국민의힘 전당대회에 통일교가 조직적으로 개입했다는 의혹에 대한 수사가 남았습니다. 특검은 지난 십팔 일 국민의힘 당사에 대한 압수수색에 나섰지만 국힘 측의 완강한 반대에 막혀 영장을 집행하지 못했습니다. 조만간 영장을 재집행해 통일교 신도들이 조직적으로 당원 가입을 해 특정 후보를 지지하려 했는지 등을 살펴볼 계획입니다. 또 권성동 의원이 한 총재의 원정 도박 의혹에 대한 경찰의 수사 정보를 사전에 흘려줬다는 의혹도 있습니다. 그래서 특검은 모든 의혹의 중심에 있는 권 의원을 오늘 소환했는데 권 의원 측에서 불응했습니다. 앞서 두 차례 특검 조사에서 충분히 진술해서 더 이상 할 말이 없다는 게 불응 사유였습니다. 권 의원은 현재 서울구치소에 수감돼 있습니다.
네, 아직도 풀어야 할 숙제가 많이 남아있네요. 그래서 특검이 오늘 수사 기한을 연장했다고요?
맞습니다. 특검은 일 차 수사기한 만료를 닷새 앞둔 오늘 수사기한을 연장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김영근 특검보입니다.
현재 수사 중인 사건이 완료되지 않아 내일 특검법 제구 조 삼 항에 따라 삼십 일간 수사 기간을 연장 결정할 예정입니다.
특검법에 따르면 이십 일간의 준비기간과 구십 일간의 본수사 진행 후 두 차례에 걸쳐 삼십 일간 기간을 연장할 수 있습니다. 계산하면 총 백칠십 일의 수사기간을 확보할 수 있어 당초 오는 십일월 이십팔일쯤 수사가 마무리될 전망이었지만 정부가 특검의 수사기간을 삼십 일씩 더 연장할 수 있는 법안을 의견, 의결하면서 수사기간이 최장 이백 일로 늘어나 연말까지 수사가 가능해졌습니다.
네, 그렇군요. 통일교 외에 다른 사건들은 어떻게 수사가 진행되고 있습니까?
특검은 김건희 씨가 김승희 전 의전비서관 자녀의 학교폭력을 무마했다는 의혹과 관련한 수사도 본격화했습니다. 이번 주 목요일 해당 학교의 학교폭력위원회 간사에 대한 조사가 진행됩니다. 특검은 또 구속된 김상민 전 부장검사도 소환해 오늘 조사하고 있습니다. 김 전 검사가 일억 사천만 원 상당의 이완 화백 그림을 김건희 씨 측에 상납하고 공천과 공직 임명의 특혜를 받았다는 의혹에 대해 특검은 김건희 씨를 이번 주 목요일에 불러 조사하는데 이번에는 뇌물 혐의를 적용했습니다. 해당 그림을 받은 사람이 김건희 씨와 윤석열 전 대통령이라고 특검은 판단하고 있는 겁니다. 아울러 도주 오십오 일 만에 붙잡힌 이기훈 삼부토건 부회장도 소환해 주가 조작 의혹에 대한 수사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네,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사회부 박인 기자 수고했습니다. 지금까지 CBS 박지환의 뉴스톡이었습니다. 노컷으로 보는 뉴스의 새로운 기준, 지금 알림과 구독 설정하시고 함께하세요.